어?
어서 오세요.
너 장하나 맞지?
어, 신새롬?
야, 대박, 오랜만이다. 야, 반갑다. 잘 지냈어?
그러게, 오랜만이다. <laughs>
고등학교 때 보고 처음 보는 것 같은데. 맞지?
그런가?
어쩜 이렇게 만나냐? 잘 지냈지?
아니, 나 뭐야? 나는 뭐 좀 잘 지냈지. <laughs> 근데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거야?
여기 앞에서 쇼핑하다 집 가는 길이었는데 왠지 너인 것 같은 거야.
아, 그랬구나. 아, 나 어렸을 때랑 많이 달라졌는데. 그래도 어떻게 한 번에 알아봤네.
그치? 나 눈썰미 좋지? 야, 아무리 그래도 그게 뭐야? 관리 좀 해라.
아, 그치. 관리해야 되는데. 아, 근데 너는 예전에도 예뻤는데 진짜 더 예뻐졌다.
그래? 관리한 보람이 있네. Thank you. 너도 관리해야지. 이제 나이도 먹었는데. 아, 너도 시집 가야 될 거 아니야.
나 결혼은 했어. <laughs>
어, 너 결혼했어? 오, 그렇구나. 그럼 남편이랑 가게는 같이 하는 거야?
아니, 가게는 나 혼자 하고 있어.
매출은 잘 나와?
아, 그냥 뭐 생활비 정도 벌고 있어.
너 남편은 무슨 일 해?
지금은 그 사정이 있어서 잠깐 일 쉬고 있어. <laughs> 일 안 해.
뭐? 그럼 남편 백수라는 거야?
아, 백수긴 하지.
결혼 잘못한 거 아니야? 왜 그러고 살아?
아니, 지금은 잠깐 사정이 있어서 잠깐 쉬는 거지. 막 말을 왜 그렇게 해.
아니긴 뭐가 아니야. 내가 친구로서 너 진짜 걱정돼서 하는 말이야. 내가 너 도와줄까?
어? 뭘 도와줘?
매출 내가 올려줄게. 여기 뭐가 맛있냐?
정말? 아, 우리 이 요번에 신메뉴 불닭 야끼우동 나왔는데 그거 맛있어.
그거랑 또 뭐 있어? 내가 다 시켜줄게.
다 시켜준다고?
너 뭐 생활비 정도밖에 안 나온다며. 내가 매출 확실히 올려줄게.
고마운데 그럴 필요 없어. 너도 결혼했다며 돈 아껴야지.
하나야, 내 남편 병원 원장이야. 남편 카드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.
남편이 의사야? 병원 원장? 우와, 대박이다.
우리 남편 연봉 10억이거든. 그래서 너가 진짜로 부담 안 가져도 돼.
이게 불닭 야끼우동이고 이게 닭목살 철판볶음, 닭목살 튀김과 채소범벅이야. 다 신메뉴.
너무 맛있는데?
아, 진짜? 많이 먹어. 고마워, 새롬아.
에이, 뭐가 고마워. 나 요즘에 베푸는 삶 살고 있잖아.
어때? 살얼음 맥주 시원하지?
와, 미쳤다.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? 여기 김복남맥주 단체 예약도 받지?
단체, 봤지? 왜?
우리 오빠 병원 직원들 여기 와서 회식하라고 해야겠다. 직원 수가 많으니까 여기 다 통으로 빌려가지고 회식해야 될 것 같은데?
진짜? 통으로? 엄청 큰 병원인가 보다.
아마 너무 많아서 몇 명은 여기 서서 먹어야 될걸?
고마워. 너 결혼 진짜 잘했다, 새롬아.
남편 너무 놀게 하지 마. 왜 너 혼자 힘들게 벌어서 백수 남편 먹여 살리는 거야?
아, 그런 거 아니라니까. 어서 오세요. 자기야!
자기야.
뭐야, 남편이라고? 왜 이렇게 잘생겼어?
자기야, 여기는 내 고등학교 동창 신새롬, 여기는 우리 남편. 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. 자기야, 계약 잘했어?
응, 잘했어.
잘했어.
나 다시 부동산 가봐야 돼서 이따 다시 올게, 자기야. 안녕히 계세요.
아, 네, 안녕히 가세요.
자, 끝나고 연락할게.
응?
야, 장하나, 뭐야?
뭐?
너 남편 백수라며.
응, 백수 맞아.
근데 무슨 계약을 한다는 거야?
아, 우리 남편이 여기 지하철역 앞에 있는 10층짜리 건물 알아? 거기 건물주거든. 요번에 병원에 들어온다고 하네. 그래서 그 뭐 부동산 계약하러 가는 거야.
여기 앞 사거리에 있는 건물이면 몇백억 할 텐데 그 건물 주인이라고? 건물주? 야, 그게 무슨 백수야.
백수 아닌가? 아니 뭐 상가 계약하거나 그럴 때 아니면은 평소에는 아무것도 안 해. 가만히 놀아도 임대료가 월에 1억은 들어오는데 일할 필요가 없지.
아, 그래. 그런데 장사는 왜 해?
아니, 우리 남편은 나한테 쉬라고 얘기했는데 내가 계속 노니까 무료해서 그냥 일하고 싶다고 했거든. 그래서 뭐 모은 돈으로 여기 김복남맥주 차린 거야. 얘들아, 오늘 단체 손님 있으니까 준비 좀 빨리빨리 해.
아니, 하나야. 너 생활비만 번다더니 왜 이렇게 직원들이 많아?
아, 많긴 뭐가 많아. 여기 월 매출이 거의 2억이 넘는데 지금도 모자라.
뭐? 이요?
뭐 매출이 조금씩 왔다 갔다 하지만 우리 매장은 잘 나오는 편이야. 너도 뭐 김복남맥주 관심 있으면 나한테 얘기해. 매출 잘 나오는 꿀팁 친구로서 알려줄게.
넌 대체 생활비를 얼마나 쓴다는 거야?
새롬아, 내가 아까 처음에 얘기하려고 했는데 너 이렇게 꼬치꼬치 계속 물어보는 거 되게 실례인 거야. 알겠니?
뭐? 너 말 다 했어?
다 안 했으니까 더 말해줄게. 네가 남편을 잘 만났으니까 이렇게 살고 있는 거지. 너가 능력이 있어서 그렇게 사는 거 아니잖아. 나도 남편 잘 만났지만 난 적어도 내가 차린 가게에서 열심히 장사하고 있어.
너 미쳤냐?
아, 미친 건 너지. <laughs> 새롬아, 아무튼 오늘 뭐 이렇게 팔아주려고 한 네 마음은 고마운데 돈은 안 받을게. 필요 없어. 나 이제 장사 준비해야 되니까 우리는 뭐 동창회 때나 보자. 들어가.
아씨.